안녕하세요 여러분, 남궁재불입니다. 이번에 스뜨감 오왼형을 만나러 갔습니다. 현장에 있는 미스터 페퍼로니 나와주세요. 미스터 페퍼로니.
Mister Penny Dropper, Mister Take Your Bitch, Mister If you got an ass, show some, drop some, and shake that ass. Don't be a lame hoe. Potato pizza, 감자 피자, hot sauce. If you don't have the sauce, you know, you nobody. 음. 음, 이 피자만 이렇게 먹는 것 같죠?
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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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여운 여자 vs 섹시한 여자.
귀여운 여자. 귀여운 여자가 섹시하면 얼마나.
뉴진스 vs 아일릿.
아, 무조건 뉴진스.
춤춰줄 수 있나요?
이거 뭐였지? 아, 이거 아일릿인가? <laughs> 야, 잠깐, 잠깐. Hey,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그, 어, 어.
맨스티어로 사행시. 맨,
맨날 그냥 씨벌.
스,
쓰잘데기 없는 이상한 부캐로 무슨 씨 자아 실현하려고 씨벌 그냥.
티,
이런 티발놈들 씨야?
어.
어, 맞대요. 티발놈들이래요.
오엔에게 인스타그램이란?
국가에서 허락된 유일한 마약.
디스하고 싶은 래퍼가 있다면?
디스 하려 그랬는데 고인이 되셨어요.
땡.
어.
국힙 원탑은 누구?
천우희, 천우희 씨 사랑합니다. I love you. You're mine now. You're mine.
미스터 페퍼로니.